내 안에서 일하시는 예수님 네 번째. 사랑하는 형제자매 그리스도인 여러분, 사랑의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 안에 지금 계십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저와 여러분 안에 거하시면서 어떤 일을 하실까요? 여러분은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 안에서 어떤 일을 하여 주시기를 원하고 계십니까? 예수님이 저와 여러분 안에서 어떤 일을 하시는지를 알려면 하나님이 예수님 안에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를 알면 됩니다. 왜냐하면 예수님은 하나님이 하시는 대로 그대로 따라 하시니까요. 하나님은 예수님 안에서 어떤 일을 하셨을까요? 귀신을 내어 쫓고 죽은 자를 살리고 오병이어로 5,000명을 먹이는 능력을 베푸셨을까요? 오늘 본문의 예수님 말씀을 가만히 살펴보면 하나님은 예수님의 마음속에서 하나님이 예수님을 얼마나 사랑하셨는지를 알게 하여 주셨습니다. 아버지의 사랑을 날마다 새롭게 깨닫게 된 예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아버지의 계명을 다 지켜 행하십니다. 예수님이 아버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생명을 다해 계명을 다 지켜 행하시려고 하시니 하나님이 예수님을 더, 더, 더 사랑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가진 사람은 더 받아 풍성하게 되고 없는 사람은 그 있는 것마저도 다 빼앗기게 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형제자매 그리스도인 여러분, 예수님이 사람의 심령 안에 거하여 계시고 또 그 안에서 예수님이 진리의 성령님으로 일하시게 되면 그 사람은 반드시 예수님을 사랑하게 됩니다. 자신의 생명보다 더 귀중히 여기게 됩니다. 날 위해 목숨을 버리신 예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게 되고 예수님과 뜨거운 사랑에 빠져 예수님을 위해서라면 목숨까지도 아끼지 않는, 오히려 그것을 기쁨으로 여기는 사람으로 변화됩니다. 그리고 이런 그리스도인을 예수님은 더 사랑하여 주시고 성령으로 충만케 하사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더욱더 힘껏 입혀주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을 받았기 때문이고, 예수님의 인정을 받기 위해서가 아니라 이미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을 거저 받았기에 내게 있는 모든 것을 아낌없이 드리고 바칠 수밖에 없는 가난한 그리스도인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저도 하게 되고 예수님보다 더 큰 일도 하게 되는 것은 그 사람의 능력이 아니라 예수님이 성령으로 저와 여러분 안에서 계속 영원히 일하여 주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그리스도인 여러분, 저는 오늘 이 말씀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면서 이런 생각을 품게 되었습니다. 아, 내가 주님의 사랑을 노래할 때 그 노래를 듣는 사람들이 예수님과 사랑에 빠졌으면 좋겠다. 내가 주님의 십자가 사랑을 노래할 때 그 노래를 듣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님의 사랑을 깨닫게 되었으면 좋겠다. 믿어지게 되면 좋겠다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제 안에서 성령으로 일하여 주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이신 예수님이 하나님의 사랑의 노래로 전하여지고 증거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예수님이 여러분의 심령 안에서도 계속 일하여 주심으로 예수님을 더 사랑하게 되고 예수님을 더 사랑함으로 예수님의 모든 말씀을 지키고 순종하며 충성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주님, 지금 제 안에 성령으로 들어와 거하여 주시고 지금 제 안에서 하나님의 말씀으로 일하여 주세요. 역사하여 주세요. 하나님의 사랑이신 예수님을 더 깊이 깨달아 알게 하여 주세요. 십자가에 새겨진 예수님의 그 사랑을 더 온전히 알게 하여 주세요. 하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예수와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자랑하며 살아가고 성령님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매일매일 아침마다 새롭고 저녁마다 성실하게 동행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의 기름을 부어주세요. 신기한 능력보다 매력적인 은사보다 십자가에 못 박힌 채 죽으시고 다시 살아나신 예수님만을 더욱더 사랑하고 온전히 붙잡혀 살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이 하나님을 사랑하신 그 사랑하심보다 제가 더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도록 지금 제 안에서 일하여 주세요. 어두워진 이 시대에 예수님의 사랑을 전하는 사랑의 빛이 되게 하여 주시고 사랑의 향기가 되게 하여 주세요. 주님, 제 안에서 일하여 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